안녕하세요, 민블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가족들이랑 여행을 갔다 오는 바람에 좀 이렇게 늦게 영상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을 받는 그런 조력자들을 준비해봤어요. 그런 아이템을 준비해봤는데 다이어트 하면 안색이 좀 안 좋아지잖아요. 좀 아무래도 어두컴컴해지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근데 또 저는 되게 건성이라서 미백크림을 잘못 쓰면 엄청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비타민이 들어있는 제품을 써요. 어떤 제품이든 상관없이 그냥 비타민 C가 들어있고 뭐 비타민이 들어있는 제품이면 그냥 구매해서 쓰는데, 이번에 도움을 받은 거는 닥터 이아이소의 비타민 앤 리치드 스킨 리페어 세럼이라는 제품을 구매해서 발랐고요. 뭐 이걸 바른다고 해서 얼굴 안색이 좋아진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laughs> 위안을 받는 정도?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실 때 좀 건조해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 역시 조금 건성이라 한적이기도 하고 좀 건조한 편인데, 저는 건조할 때마다 이 진저 오일 세럼, 이니스프리 진저 오일 세럼을 바르곤 해요. 옛날에는 리치 크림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단종이 되고 이 세럼으로 통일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바르면 그래도 각질이 일어나거나 부각된다거나 하는 게 많이 없어져서 정말 화장할 때 나는 각질 제거를 해도 각질이 부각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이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덴마크 다이어트 할 때 썼던 주 재료인데요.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 무조건 맥반석 달걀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토마토를 구매해요. 저기에 있는 레시피대로 막 오늘은 야채 샐러드, 오늘은 뭐 소고기, 이건 전 좀 힘들거든요. 아무래도 좀 자취를 하기도 하고 뭐 소고기 먹고 싶은 날 그냥 소고기 먹으면 되지 꼭 식단대로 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주식이 아침에 달걀 하나랑 목 막히니까 토마토 같이 먹거나 그냥 달걀 하나만 먹거나, 그다음에 점심에는 회사를 다녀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달걀 2개랑 토마토 하나랑 또띠아를 4분의 1로 쪼개요. 이 또띠아랑 그리고 치즈 반쪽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는데 어떻게 먹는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뭐해 하실 거예요. <laughs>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온장고가 있어서 도시락 같은 걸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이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 저희가 에너지가 조금 돋기 때문에 짠! 밥통에 좀 보관을 하시면 좋습니다. 또띠아도 역시 온장고에 같이 보관을 하면 치즈랑 같이 이렇게 녹더라고요. 지금 우선은 없으니까.
치즈 반쪽. 우유를 사서 먹으면 좋기는 하지만 보관하는 그것도 그렇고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근데 치즈는 아무래도 발효된 식품이니까 유통기한도 더 길고 보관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 이렇게 넣고 이걸 다 잘라요. 저는 토마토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계란이랑 섞어서 먹으면 맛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는 최대한 작은 걸로 그냥 구매하고 작은 게 없을 때는 그걸 반을 나눠서 먹어요. 방울토마토는 잘 안 먹어요. 너무 달기도 하고 그걸로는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 큰 토마토를 사서 먹다가 이걸로 토마토 수프도 만들어 먹고 별의별 걸 다 해먹거든요. 방울토마토는 그냥 생식으로 먹지 요리를 해먹을 수 없기 때문에 토마토를 잘라주고요. 그러고 나서 <laughs> 한번 엄마 있을 때 이거를 했는데 <laughs> 엄마가 나한테 뭐 하냐고 이렇게 해서 섞어서 퍼먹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야 보기에는 뭐야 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괜찮아요. 정말로 한 끼 식사로도 듬직하고 좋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샐러드지 뭐 별거 있겠어요? 네, 이게 제 점심이고 저녁은 그냥 계란 하나랑 토마토 아니면 이것도 그냥 귀찮으면 스킵하고 아니면 소고기 먹고 싶으면 소고기 먹고. 한때는 제가 햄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깻잎을 사가지고 햄이랑 통마늘이랑 삶았어요. 그냥 삶아가지고 그거랑 이렇게 해서 깻잎 향이랑 해서 먹었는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저의 그 지겨운 덴마크 다이어트를 끝냈고요. 이거는 제가 다이어트 하기 전에 먼저 접했었던 건데요. 전 변비가 있어요. <laughs> 저는 변비 환자입니다. 전 변비가 엄청 심해요. 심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게 저는 느끼지 못해요. 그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는데 웬만한 성인 남자만큼 먹는데 나오는 그 양이 너무 적거나 안 나오거나 전 일주일 동안 화장실을 안 간 적도 너무 수두룩해요. 근데 제 배가 불편하지는 않아요. 근데 늘 아랫배가 이렇게 묵직하게 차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그러면 한번 식초를 먹어볼래? 해서 만들어주셨던 게 파인애플 식초예요. 한때 엄청 인터넷에 난리도 아니었죠. 다이어트는 안 했었고 그냥 파인애플 식초를 식후에 한 잔씩 먹었었는데 세상에 제가 화장실 너무 편하게 가게 된 거예요. 그것도 하루에 한 번씩. 저한테 기적이거든요. 너무 너무 진짜 효과가 너무 좋아서 이번 다이어트 할 때는 파인애플 식초를 먹어봤어요.
파인애플 식초가 우선 좋은 이유가 첫 번째가 레몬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식초물을 드시면 입맛을 없애는데 아주 도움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식초 자체도 그렇고 파인애플도 그렇고 단백질 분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밥을 먹고 이것들을 조금 더 원활하게 소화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배고프기 전에 저희가 물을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물만 드시면 진짜 금방 배가 꺼져요. 정말 미쳐버리거든요. 여기가 거의 지옥이에요. 정말로. 배가 고프지 않게 해줘요. 배가 고프고 좀 당이 떨어져도 물만 먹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저는 파인애플 식초 정말 히든템으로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꼭 파인애플 식초가 아니더라도 식초를 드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옛날에는 가수들이 몸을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소주컵에다가 식초 한 잔씩 마셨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식초를 그냥 먹는다고 해서 막 크게 문제가 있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저도 식초를 먹어봤지만 나쁘지 않았어요. 물에 희석해가지고 조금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정말 새콤한 맛이 나는 그런 음료수를 <laughs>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식초물을 어떻게 먹냐면 식초를 이 정도 타서 먹어요. 파인애플 식초가 뭔지 몰라서 저는 그냥 현미 식초에다가 파인애플을 재어가지고 2주 숙성해서 그냥 먹었었거든요. 근데 좀 목 넘길 때 좀 따끔한 그런 게 있는데 좀 위장은 전혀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설탕을 넣어야 발효가 더 잘 된다고 해서 옥수수 정제 설탕이랑 식초 쓰라고 하는 식초가 있어요. 그 식초랑 써서 만들었어요. 근데 설탕 안 넣고 만들었었던 걸 먹었던 사람인지라 저는 이게 진짜 좀 달아요, 저한테. 설탕을 넣으면 좀 목 넘김이 부드러운 점은 있습니다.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코코넛 오일로 웬만하면 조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아침에 공복에 드시는 분들도 있고 코코넛 오일 다이어트 쳐보시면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laughs> 못 먹겠더라고요, 오일을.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요리할 때 이 오일로 써요. 그리고 코코넛 향이 배기 때문에 카레 할 때 굉장히 좋아요. 카레 할 때 양파 볶을 때 버터를 넣으신다거나 아니면 기름을 넣어서 굉장히 오래 볶잖아요. 그때 코코넛 오일 이용하면 감칠맛도 나고 좋은 향기도 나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카레 향이 강해서 코코넛 오일 향이 그렇게 세게 배이지도 않고. 코코넛 오일의 효과를 조금 보면 중사슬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체내에 빠르게 소화되고 에너지로 사용되어 혈관 및 체내에 쌓이지 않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혈관계 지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지방을 빠르게 빼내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이 코코넛 오일 이용하시는 분은 계속 이 코코넛 오일만 이용하시더라고요. 저도 코코넛 오일은 집에 한 4개 정도 쌓아놨어요. 이게 또 발효점도 높아서 굉장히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오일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숨겨진 저의 히든카드? <laughs> 저의 숨겨진 조력자들을 소개해봤습니다. 다이어트 너무너무 힘들고 진짜 그 한두 달이 너무 미칠 것 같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위를 지배하느냐, 위가 뇌를 지배하느냐에 따라서 저희의 인생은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뇌가 위를 지배하면 우린 이성적인 사람이고 적당히 먹을 것이며 적당히 조절할 것이며 살을 빼는데 성공하겠지만, 위가 뇌를 지배하는 순간 본능적인 사람이 되고 본능에 따라 움직이다 보면 <laughs> 네, 결과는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지만 진짜 위와 뇌의 치열한 싸움이 계속 지속되는 이 다이어트, 저희는 이 싸움 한 중간에 있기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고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저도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겠죠? 우리 다이어트 꼭 성공해서 예쁜 옷 입고 옷 샀어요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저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살 빼가지고 옷도 엄청 샀잖아요. <laughs> 다이어트 살이 쪘을 때 제일 먼저 안 입는 게 청바지고, 살이 빠졌을 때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것도 청바지인 것 같아요. 스키니. <laughs> 정말 청바지가 옷 입을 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꼭 우리 스키니 원하는 스키니 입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지금 소식하고 이렇게 소식하고 다이어트 하면 여러분 살도 빠지지만 안에 있는 근육도 빠져요. 근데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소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이어트하고 그냥 가만히 누워 계시다 보면 허벅지 근육이나 좀 근육량이 많았던 곳이 따끔따끔하고 조금 불편할 거예요. 그렇게 근육을 조금 줄여놓음으로써 우리의 몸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해지는 거라서 이게 다 지방만 빠졌다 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소식하실 때 좀 몸이 이렇게 따끔따끔하고 이렇게 하는 거 근육도 같이 빠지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덴마크 다이어트까지 끝나고 식사로 넘어왔을 때는 이제 근육도 붙고 그때 거기 근육이 붙으면서 또 지방도 붙을 거잖아요. 그럼 몸이 좀 이렇게 호리했었던 게 좀 이렇게 붙거든요. 그렇다고 다이어트 실패했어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꼭 걷기, 유산소 운동하셔서 이 근육이랑 지방을 계속 이렇게 마찰시켜서 지방만 빠질 수 있도록 또 이쁜 근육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 이런 저의 히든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들이 여러분 다이어트에 정말 1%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